왜? 깨거리. 저게 뭐지? 양인가? 양 같기도 하고. 와, 하늘 진짜 예쁘다. 오골계니? 오골계? 아, 귀엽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잔세스칸스라고 풍차 마을에 왔는데 지금 오후 5시거든요? 5시인데 웬만한 상점들이 다 닫았어요. 제가 너무 시간을 넉넉히 잡고 한 3시 반? 4시 사이에 도착을 했는데 다 닫았어요. 여러분들은 좀 더 빨리 오셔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밥도 제가 때를 놓친 거예요. 근데 여기에 좀 레스토랑 있을 줄 알았는데 파는 것도 많이 없고 그냥 급하게 핫도그에 커피 마셨어요. <coughs> 제가 코가 감기 걸려서 코가 너무 간지러워가지고 계속 만졌더니 빨갛죠. 네덜란드 날씨가 지금 오락가락하네요. 아까는 막 소나기 내렸다가 지금은 또 해가 좋았다가 아주 정신이 없는 날씨인 것 같아요. 그래도 알크마르랑 잔세스칸스랑 다 좋았어요. 그리고 여기 중간에 잔담이라는 레고 도시 들렀는데 거기 생각보다 좋았어요. 저는 볼 것만 따져서 갔을 때는 별로 볼 게 없는데 저는 거기서 쇼핑도 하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H&M에서 샀습니다. 이게 H&M이나 자라나 <coughs> 상품은 똑같아요. 우리나라나 여기나. 근데 가격이 조금 싼 것 같아요. 한 체감상 한 5,000원, 기본 5,000원씩은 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H&M과 자라, 망고를 참새가 방앗간 들리듯이 엄청 열심히 보고 있어요. 들어가서 맨날 보고. <coughs> 잔세스칸스 한 2시쯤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한 3, 4시쯤 오니까 없네요. 밥 먹고 하니까 볼 게 없어요. 아쉬워요. 산 것도 없고. 그래도 이뻐요. 입장료가 따로 드는 건 아닌데 여기가 보트 투어가 10불도 안 하거든요. 그걸 너무 타고 싶었는데 마감이 돼가지고 다른 분들은 꼭 한번 타보시길 바래요. 풍차.
Oh nee, no, echt, ik wilde echt comer, mama.
No, no, no te va a comer. No, dice de tu cartera. Ah, no, no va a comer.
<laughs> 자고 있어.
Hey, eat this.
Eat it.
Eat it.
Now.
A lei chi è che era il rischio debito?
<laughs>
Nešto teo da snimam, okrenuo leđa, da slikam, okrenuo leđa mostu i samo je most otvorio.
여기, 아이고, 여기.